자, 대평하셨는가? 반갑소이다. 어이구, 무난 인사 고맙소이다. 가슴 운동 많이 하셔. <laughs> 자네 그 어디서 와 봤는가? 어? <laughs> 어디서 아주 그냥 내놈 본 활동사진 홍보하려고 아주 입이 그냥 오리 주둥이 마냥 튀어나왔구나. 아이씨, 내가 본 만난 거 얘기 꺼내게 만들어야 되는데, 아, 내가 본 건 그거밖에 없는데, 아이, 방송 필요 없어. 난 오늘 이 활동사진의 주인공과 거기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야. 이란 버르지 같은 놈을 봤나. 종로를 제패한 주먹으로 맞아보고 싶느냐. 덕력 보고 왔사옵니다. 아이고, 그러신가. 반갑소이다. 반갑소이다. 대감님, 지금 오리고기에 대감님이 언급됩니다. 음, 그렇구려. 알겠소이다. 뭐 어쩌란 말인가. 그 미안하니만 소감 방송은 맨날 맨날 덕육군 소리만 나오네. 뭐 하루 이틀이 아닐세. 이제 깜깜하네. 이제 뭐 뭐가 올라왔을지 가늠도 안 되네. 자, 자네 그 재미난 거 소관이 하나 보여주세요. 자, 덕육군 활동사진 보고 소감 방송 들어온 사람 손 좀 들어보시게. 덕육군 활동사진 보고 소감 방송 왔다. 보이는가? 그니까 제발 덕육군 얘기 좀 하지마, 이 버러지 같은 놈아. 전부 다 보고 온 놈이야. 옆에 놈도 그 놈이고 뒷놈도 그 놈이고 앞에도 그런 놈인데 뭐 내 놈만 그 뭐 맛난 음식 알고 있다는 뜻이 하지 말거라. 지금 다 손들고 있지 아니한가. 적당히 해, 적당히. 고만해 이놈들아, 고만. <laughs> 덕육군 얘기만 하면 인생이 안 끝나 이놈들아.